자, 섹션 4의 첫 번째 거 hidden message. 자, 감춰진 메시지를 <clears throat> 가봅시다. 5분짜리고 모듈 3개. 준비됐어?
음.
시작! 후. 3분짜리가 아니라 다행이다. 모듈 3개밖에 없으니까 성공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자, 첫 번째 보이는 거는 빨강색에 프레스라고 써져 있는 버튼.
음. 뭐 빨간색 프레스? 그러면은 음. 그 카운트 타이머가 어느 위치든 숫자 1일 때 돼.
아닌데?
아니야? 빨간색이고 프레스 버튼이라며.
빨강색에 하얀색으로 프레스 버튼.
빨간색이 하얀색이고 프레스 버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까, 아니야, 됐어, 됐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어.
자, 다음은 영어 단어, 영어 단어. 버튼 6개 있고, Hold on이라고 써있어.
어. Hold on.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디냐? 어딨냐? 어딨냐? Hold on.
아니야, 4분 남았어. 뭐야, 잠깐만.
왜?
아니야, 아니야.
우측 제일 아래.
우측 제일 아래, nothing.
Nothing? UHHH.
없어.
오른쪽.
없어.
OK. OKAY.
있어, 있어.
어.
오케이, 성공. 그 다음은 first라고 써있어. FIRST.
오른쪽에 상단 제일 위.
Yes, YES.
어?
Yes, YES.
Yes. YS? OK. OKAY.
있어. 오케이, 성공. 마지막 하나 남았다. 아무것도 안 떠 있어.
아무것도 안 떠 있어? 좌측에 제일 아래.
Next, NEXT.
NEXT? What A W H A T 한 다음에 물음표.
없어, 없어, 없어. W 없어.
없어? U H 띄고 H U H.
젠장. 불이 꺼졌어. 잠깐만. 불 어떻게 켜지?
몰라. 키는 방법 몰라.
불이 꺼졌어. 됐다. 켜졌다. U, H, H.
U H H U H.
성공. 근데 안 꺼져. 폭탄이 안 꺼져. 아, 뒤에 있다. 뒤에 모듈. 야, 이거는 처음 보는 모듈이야.
뭐야?
그 알파벳 5글자가 있고, 이 알파벳에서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
알파벳 5글자가 있고 선택할 수 있다고?
알파벳에서 바꾸면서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
아, 여기 있다. 잠깐만.
2분, 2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야, 빨리.
어, 글자, 거기 그 버튼 5개 위에 글자 있어?
J, K, X, C, V 이렇게 써있어.
아래는?
아래는 없어.
그 다섯 글자, 다섯 개가 조합될 수 있는 언어를 얘기해 주는 거거든? J,
J,
그리고 K.
K, X, C, V. 1분 24초.
기다려봐.
아, 야, 1분 15초!
아, 잠깐만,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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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J. 잠깐만요. 잠깐, 없는데, J, K?
J, K, X. 잠깐만. 58초, 57.
저, 내가 잘못 알고 있는, 이거 아닌가?
아, 네. 아, 잠깐만. 다섯 글자 조합하는데, 다섯 알파벳 조합하게 돼 있다니까? 44, 43, 41.
형, J, K, X 그걸로 조합 아무렇게 해봐.
아, 뭐야.
<laughs>
아, 틀렸어! 잠깐만, 틀렸어. <laughs> 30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뭐지? 이거 아닌가?
뭐야, 이거 알파벳이 다 있는 게 아니네? 알파벳이 다 있는 게 아니야. 잠깐만. 5초. 야, 나 눈을 감고 있게.
<laughs>
아! 와. <clears throat> 터졌어, 터졌어.
틀렸어? 틀렸어? 아, 이거 뭐지? 다섯 글자?
자, 다시. <clears throat> 모듈 3개고, 처음에 그거 있어. 그 케이블 있어.
케이블?
6개, 6개.
6개? 아, 노란색 없어?
3개 있어, 3개. 노란색 3개.
노란색 3개? 그러면은 빨간색은?
하나.
하나? 그럼 네 번째 전선을 잘라.
틀렸어. 아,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내가 다섯 번째 전설 잘랐어. 미안. 그 다음에 그 영어 알파벳.
영어 알파벳?
어, LEAD.
말해. LEAD?
어,
자, 어디냐? 여기 있다. 우측 제일 아래.
우측 제일 아래 next NEXT.
NXT?
어,
W, what, W H A T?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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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물음표. U H? 띄고 H U H. U H U H. U, Y O U R.
YOU 없어.
H, hold, H O L D.
어, 있어.
오케이.
눌렀어. 그 다음에 they are THEYARE.
A R E.
어,
좌측에 두 번째 거.
좌측 두 번째 UR YOU apostrophe RE.
그러면은 Y O U.
YOU 없어.
그리고 거기 써 있는 거랑 똑같은 거. Y O U apostrophe R A. R E.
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LED.
LED?
어.
아, 그러면은 좌측 두 번째 거.
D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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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e.
어디냐, DONE. 자, done이라고?
DONE. 3분.
좌측 두 번째 거 맞지? 아, 여기 있다.
좌측 두 번째.
Sure, S U R E.
없어, 없어, 없어.
U H H U H.
없어.
Next.
없어.
와, W H A T 물음표.
있어. 됐어. 끝났어. 그 다음은 아까 나왔던 거다.
뭐.
알파벳 5개. 이거 그 위아래로 눌러가지고 알파벳 바꿀 수 있어.
처음 게 뭐뭐뭐 돼?
G, L, F, D, Q 이렇게 써 있어.
그러니까 처음 거 바꿀 수 있는 게 몇 개나 돼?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개.
다섯 개? 그럼 다 얘기해줘봐.
응. G, Q, K, R, X, T. 6개네, 6개. G, Q, K, R, X, T.
G Q A K R X T?
K,
그 두 번째 거는 뭐가 돼?
L, F, Z, H, M, K. 1분 41초 남았다.
A H 된다고? 그 세 번째 거 뭐가 돼?
세 번째 건 F, M, E, Q, P, V.
네 번째 건.
네 번째 건 D, Y, F, N, I, V.
와, 이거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잠깐만, 네 번째 거 다시 얘기해봐.
D, Y, F, N, I, V.
그러면은 다섯 번째 거는 뭐가 돼?
Q, I, G, M, C, R, Q.
There, D T H E I R
There? T, H, E, I, R.
I R.
오케이! 와!
끝냈어?
46초 남기고.
아, 이거 마지막 거 진짜 어렵네.
와. 부들부들부들.
이거는 형이 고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laughs> 공부하는 것 같은데?
너 너무 힘들었어.
내가 퍼즐 게임인데?
아, 야, 나 지금 손이 너무 긴장해서 땀이 너무 많단 말이야. 담도 오고.
<laughs> 이거는 형이 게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게임하는 것 같은데?
아, 자, 3.2 Something's different 간다. 뭔가 다른.
어. 아, 이제 3점이야.
아, 죽겠다.
아, 이게 시간 제한이 엄청 사람을 긴장하게 만드네. 시작. 오케이. 파랑색 3개 선. 아, 그러니까 파랑색이 아니라 선 3개.
파란색 3개? 선 3개?
음,
그러면은 자, 보자. 선색이면은 빨간색이 없어?
없어. 파랑 둘, 노랑 하나.
그러면은 두 번째 전설 잘라.
오케이. 그 다음에 파랑, 빨강, 초록, 노랑. 이거 빛 나오는 거. 노랑색이 깜빡이고 있다. 엄마.
잠깐만.
아, 이거 자꾸 시끄럽게.
아, 그거?
어,
자, 보자. 그러니까 그게 파랑, 지금 노란색이 반짝이고 있다고?
어, 노랑색.
그러면은 빨간색 눌러.
빨강색?
어.
아, 이거 너 serial number 안 물어봐? serial number잖아, 이거.
아, 맞다. Serial number? <laughs> 야, serial number.
A, A, V, U, W, E 숫자 6.
아, A 들어가?
어, 초록색.
그럼 됐어. 그럼 초록색.
틀렸어, 틀렸어.
노란색이 반짝인데 왜?
어, 노란색 깜빡이고 있어.
그리고 시리얼에 A 들어가고.
어, A 들어가.
아, 이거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잠깐만.
이제 마지막 기회야.
왜 벌써 마지막이야?
두 번 틀렸잖아.
아, 이거 진짜 이해 안 가네. 초록색 아니라는 거지?
음,
그럼 그냥 노란색이 반짝인데 초록색이 아니라고? 야, 반짝이는 게 계속 반짝여?
아니, 깜빡 하고 한참 있다 깜빡 하고 한참 있다 깜빡 이런 식으로. 2분.
그러면 한번 빨간색 눌러.
빨강색?
어.
아까 이거 빨강색 눌렀다가 찍 하지 않았냐?
초록색 누르라고 했는데 내가 아까?
첫 번째 누른 게 빨강색 아니었냐?
첫 번째 그거 눌렀어?
아까 첫 번째 빨강색 누르라고 해서 초록 빨강색 눌렀잖아.
아, 눌렀어?
어, 어.
야, serial number 물어보기 전에? 그럼 파란색 눌러봐.
<laughs> 찍으라는 거지.
<laughs>
어, 파란색 맞아. 파란색 맞아.
파란색이 맞다고?
어, 파란색 맞아.
나 도저히 이해가 안 가네 이거.
노란색하고 초록색이 이제 깜빡인다.
노란색 반짝이고 이제 초록색 반짝이. 너 그러면은 아까 무슨 색 눌렀더라?
어, 어,
아까 파란색 눌렀잖아.
어, 어, 파란색 눌렀어.
어, 파란색 누른 다음에 한번 노란색 눌러봐. <laughs>
틀려!
이거는 진짜 나 이해가 안 간다.
아,
아, 이거 어떻게 보라는 거야 이거 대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시작하지 말고 있어봐.
아.
네.
자,
가봅시다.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 것이야. 자, 4 떠 있어. 숫자 4개.
숫자 4개.
음.
<clears throat> 네 번째 위치에 있는 버튼.
4,
음흠.
2 떠 있어.
그러면은 1단계 누른 것과 같은 위치.
1,
음.
3 떠 있어.
세 번째 위치에 있는 버튼.
4,
음.
2 떠 있어.
첫 번째 위치에 있는 버튼.
4,
음.
4 떠 있어.
3단계에서 누른 것과 같은 글자.
뭐였지?
아, 4.
오케이. 됐어. 그리고 선이 5개가 있어.
음. 마지막 전서 검색?
아, 지금은 색깔이 안 보여. 불이 꺼졌어. 잠깐만 기다려줘.
어.
아니, 빨강색.
빨간색?
아,
그럼 한 개?
어,
그럼 노란색은?
2개.
두 개? 그럼 첫 번째 전설 잘라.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똑같이 케이블이긴 한데 이번에는 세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선이 빨강색, 파랑색, 하양색, 파랑색도 있는데 빨강, 파랑이 섞여 있는 색깔이 있는 줄무늬가 있는 색깔이 있어.
<laughs> 미치겠네, 진짜. 그거 내가 주의하는 건데, 하나. <laughs> 자, 위에는 LED가 있고 밑에는 별이 있지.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아니, 그거네. 아, 진짜. 자, 보자.
어,
아, 보자.
괜찮아. 시간 아직 3분 30초 남았어. 많아.
자, 저쪽에 빨간색이 있고
음.
LED는 아무것도 없어. 그냥 색깔만 있는 거야?
아, LED는 지금 네 번째 게 불이 켜져 있어.
응. 아, 네 번째 게?
음.
네 번째 게. 그 네 번째 건 색깔이 뭔데?
하양색?
하얀색?
노랑색? 하양색?
노란색?
그냥 불이 들어와 있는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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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D가 켜져 있고.
음.
그 다음에, 파란색 선, 그러니까 색깔, 맨 첫 번째 있는 선은 색깔이 뭐야?
빨강색.
빨간색?
음.
빨간색은, 잠깐만. 빨, 이거랑, 이거. 그리고 두 번째 것.
빨강색, 파랑색 섞인 거.
빨파 섞인 거.
어.
그리고 세 번째 것.
파랑색.
파란색.
음.
그리고 네 번째 게 아까 그 하얀색이라고 했지?
어.
그리고 다섯 번째 거.
파랑색.
파란색.
음.
그리고 마지막, 그게 다섯 번째가 마지막이야?
아니야, 여섯 개가 있는, 아, 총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의 구멍이 있는데, 3번 구멍은 비어 있고, 4, 5, 6이 8, 파랑색, 하얀색, 파랑색으로 돼 있어.
음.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라는 거지, 지금.
음. 2분.
아, 동생아 빨리 해줘. 무서워.
시리얼 번호 짝수야 뒤에?
시리얼 뒤에? 시리얼 뒤에 7 홀수.
홀수?
응.
폭탄에 건전지가 몇 개야?
건전지가 3개. 아, 5개.
5개?
어.
전선을 잘라야 되는데.
어, 어. 그래, 잘라야 되는데. 1분 21초.
<laughs> 전선을 잘라야 되는데. <laughs>
아, 널 믿고 진짜 폭탄 해제할 수 있겠냐?
유언을 일단 <laughs> 유언장
아, 빨리 1분 21초 남았어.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알려줘.
밑에 별 문자는 저 별 문자는 뭔가 달라?
별 문자는 뭐 비슷비슷하게 그냥 별로 생겼어, 별로.
그냥 클릭해봐 그거.
클릭 안 돼.
클릭 안 돼?
어. 야, 1분 안 남았어. 50초 남았어, 50초 빨리. 어, 잔뜩 물어봐 놓고 나오는 대답이 없어. 아, 진짜, 야.
<laughs> 일단
어, 어, 어.
어 빨간색 선을 잘라봐.
아, 틀렸잖아. 야, 30초 남았어, 30초.
그래. 틀릴 거 알고 있었어. <laughs> 그리고 그러면은 하얀색 선을 잘라봐.
<laughs>
그 불 맞았어?
어, 맞았다. 어.
어. 그리고 그 끝인가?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너 찍었지.
어, 미안해. 나 찍었어. 나 어떻게 생긴 거지 이거 진짜 감이 안 온다.
아, 와.
야, 이거 모듈을 봐야지 알 것 같은데 모듈을 모르니까 이게.
야, 이게 보면 재미가 없지, 당연히. 모르는 상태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보면 바로 알 것 같은데.
아.
야, 이 벤 다이어그램 어떤 누가 만든 거지? 이거 진짜.
자, one giant leap. 아.
이 별 문자가 있으면 뭐지? 그 밑에 별 문자가 없는 것도 있어?
어, 그러니까 별 문자가 아까 두 번째랑 네 번째랑 다섯 번째에 그려져 있었을 거야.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감 왔어.
어, 그래?
어, 그거 맞았어. 나는 별이 다 있는 줄 알았지. 이거 그림. 아이, 그림 진짜.
아, 그럼 이제 너 믿고 해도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돼.
아, 오케이. 가자.
여기까지는.
갑시다.
근데 이제부터는 안 돼. <laughs> 이제부터 믿지 마.
<laughs> 어차피 아까도 찍었는걸.
<laughs> 형 찍기도 실력이야.
야, 그거 있다. 그 아, 라디오 헤르츠.
라디오 그거 이번 테스트 해본다고 생각해. 라디오 채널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 그 다음은 그래도 좀 쉬워.
뭐, 모르스 부호야.
어,
자,
노란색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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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자, 몇 번 깜빡이요? 야, 형 모르스 뭐 알지? 짧게 길게 깜빡이고 얘기해줘야 돼.
어, 어. 길고 짧고 짧고, 아, 길고 짧고 길고 길고 짧고 길고, 아, 길고 짧고 짧고, 뭐야 이거 계속 바뀌는데?
길고 짧고
길고 길고 짧고 짧고
뭐야 뭐.
길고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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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고.
<laughs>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야, 이거 되게 길어. 모르스모가 길어. 어디가 처음인지 모르겠어. 자, 길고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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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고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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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고 길고 짧고 길고 이렇게 있어.
음? 자, 한번 그 3.535 헤르츠 한 다음에 TX 버튼 눌러봐.
어, 틀렸어.
틀렸어? 아, 숫자. 그러면은 3.552.
틀렸어.
됐어? 됐어. 그러면은 유서를 써봐. 모르스 모르.
<laughs>
유서를 써봐. 유서를. 됐어? 썼어?
뭐가 됐든지 간에 너한텐 재산을 남겨주지 않겠다고 썼다.
<laughs>
<laughs> 야,
아직 안 터졌어?
2분 남았어. 빨리 해봐.
아, 2분이나 남았어?
어.
그러면은 3.565.
아, 터졌어.
터졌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잠깐만 쉬었다 하자. 잠깐만.
터졌는데 뭐가 다행이야.
잠깐, 잠깐, 잠깐 쉬었다 하자.
아, 나 눈물 나.
다행이다.
아, 엄마.
기다리냐고 지루했어. 아, 이제 터졌어.
아, 진짜.
아이, 좀.
아, 야, 눈물 나.
갈 땐 빨리 가지. 왜 이렇게 늦게 가. 아, 이제부터 더 빨리 가. 좀 쉬었다 하자. 쉬었다.
알겠어.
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